MIZUNO ALPHA ELITE AS를 처음 신었을 때 전족부가 여유있고 중족부와 뒤꿈치는 잘 잡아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사이즈는 양말 신은 발 실측 길이 278mm 기준으로 나이키 축구화 280 사이즈를 신는 제가 275 사이즈를 신었을 때 길이가 거의 딱 맞았고 앞코 높이는 조금 높은 편이라 발과 어퍼 사이에 약간의 공간이 생겼기 때문에 전족부가 여유로운 편이었습니다. 어퍼는 얇은 인조가죽으로 만들어졌고 상당히 부드러운 편이었습니다. 부드럽긴 하지만 원래 형태로 돌아오려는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퍼가 잘 늘어날 것 같지는 않았습니다. tongue은 분리형으로 발등이 높아도 무리가 없이 만들어졌고 내부는 까끌까끌한 non-slip 소재로 tongue 돌아감을 어느 정도 막아줄 것으로 보였습니다. tongue에는 쿠션 소재도 거의 없고 얇게 만들어져 발등에 공이 닿는 감각이 잘 느껴질 것으로 보였습니다. 뒤꿈치도 까끌까끌한 non-slip 소재가 전체적으로 덮여있어 뒤꿈치 들썩임이 전혀 없이 좋은 일체감을 보였습니다. 중족부부터는 내부가 전체적으로 스웨이드 소재로 덮여있어 부드러운 느낌이 들었습니다. 앞코는 덧댐 처리로 튼튼하게 만들어져 있어 내구성이 상당히 좋아 보였습니다. midsole은 두께도 적절했고 전족부까지 이어져 있어 좋았지만 쿠션감이 잘 느껴지지 않고 딱딱해서 오래 착용하면 전족부 발바닥에 약간 통증이 느껴졌습니다. 이는 인솔의 영향도 있다고 생각이 들었는데 뒤꿈치 소재와 동일한 non-slip 소재로 미끌림이 없는 점은 상당히 좋았지만 쿠션은 거의 없다시피 만들어져 있어 발바닥이 딱딱하게 느껴졌습니다. Outsole stud는 미즈노의 기역 니은 스터드와 다르게 접지력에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 무게는 275 사이즈가 260g 정도로 무겁지도 가볍지도 않았습니다. 드리블 시에는 발가락 쪽에 공간이 있긴 했지만 그 공간이 워낙 적어서 발에 공이 닿는 감각이 잘 느껴졌습니다. 터치감은 발에 굉장히 잘 붙는다는 느낌이 들었는데 특히 전족부 쪽으로 터치할 때 공이 튕겨나가지 않고 발에 착 붙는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앞서 얘기했던 대로 midsole이 딱딱하기 때문에 shank 강성과 outsole 강성도 강하게 느껴졌는데 이는 아식스 칼체토와 비슷한 정도의 강성이었습니다. 경기 때 킥을 많이 해봤는데 TF화 중에선 정말 좋은 정도의 킥감을 보였습니다.
슈팅 연습 시에도 발등 임팩트만 잘 맞으면 다른 TF화보다 더 잘 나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미즈노 알파 엘리트 AS를 리뷰해봤습니다. 일단 어퍼는 부드럽지만 잘 늘어나지 않아 발에 처음부터 잘 맞아야 좋다고 느낄 거라는 생각이 들었고, 저는 처음부터 발에 잘 맞았기 때문에 큰 불편함은 없었습니다. 뒤꿈치, 내부 소재 등 non-slip 소재와 스웨이드 소재는 비싼 가격에 걸맞는 디테일이 느껴졌지만 midsole의 쿠션감은 개인적으로 아쉽게 느껴졌습니다. 그래도 덕분에 shank 강성이 단단해서 킥에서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푹신함이 있는 구장에서 신기 적절한 TF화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이제풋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